국세청이 SNS를 통한 국민과의 소통을 강화하기 위해 국세청 대학생 SNS 기자단을 선발했습니다. 이들은 앞으로 6개월간 홍보 콘텐츠 제작 등 온 오프라인에서 국세청의 주요 정책 홍보에 나서게 되는데요. 열정과 패기로 똘똘 뭉친 국세청 대학생 SNS 기자단, 그들의 힘찬 출발 현장 NTS 스페셜에서 만나봅니다.
30명의 대학생들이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국세청에서 하는 조세 업무에 대해서 관심을 갖게 되어서 이렇게 지원하게 되었습니다.
국세청에 대해서 더 자세히 알고 싶고 그 국세청 블로그를 통해서 쉽게 좀 배웠었어요. 그렇게 배운 만큼 제가 다시 기사 작성함으로써 돌려주고 싶어서 지원하게 됐습니다.
국세청 SNS 기자단으로 선발된 학생들인데요.
그 국민의 입장에서 국민의 눈높이에서 국세청을 바라보고 국세청의 여러 정책 등을 공부해 줄 수 있는 이런 기자단을 통해서 국세청과 국민이 좀 더 가까이 더 친해질 수 있는 계기가 되었으면 합니다.
국세청의 홍보 리더로 첫 발을 내디딘 30명의 국세청 SNS 기자단. 그들과 함께한 1박 2일입니다. 국세청 SNS 기자단이 첫 오리엔테이션을 떠나는 날. 출발에 앞서 세금의 역사부터 국세청의 역할까지 한 번에 배울 수 있는 조세박물관부터 둘러보는데요. 누가 기자단 아니랄까 벌써부터 취재 열기가 뜨겁습니다.
제가 가진 재능이 이제 사진 찍기나 동영상이기 때문에 재치 있는 UCC 같은 거를 만들어서 홍보해 볼 생각입니다.
국세청과 국민들이 더 가까이 다가갈 수 있는 가교 역할을 하게 될 국세청 SNS 기자단. 그들의 힘찬 출발이 시작됐습니다. 앞으로의 힘찬 활동을 준비하며 떠나는 오리엔테이션. 국세청 SNS 기자단으로서 알아야 할 것도 배워야 할 것도 많은 만큼 짐을 풀자마자 교육이 시작됐습니다.
오늘 국세청에 대해서 간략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제목은 국세청 소개와 기자단의 역할 이렇게 했거든요. 주택 시설할 때 10세죠.
막연하게 알고 있었던 국세청에 대해 속속들이 배우는 시간.
많이들 물어보세요. 취득세, 세금. 그리고 그 지방국세청 밑에 가장 이제 국민들과 함께하는 기관으로서 각 세무서가 있습니다.
중요한 내용들은 꼼꼼하게 메모하며 국세청 SNS 기자단으로서 기본기를 다집니다.
국세청과 홈쇼핑, 블로그 같은
기본 교육이 끝나고 아직은 어색한 국세청 SNS 기자단을 위해 화합을 다지는 시간이 마련됐습니다.
오늘 이런 자리를 마련한 거는 사실 강의도 중요하고 모든 게 중요한데 여러분들끼리 사실 친해지라고 하는 겁니다. 30명 다 서로서로 다 친해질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단합심을 기르는데 함께 미션을 수행하는 것만큼 좋은 것도 없죠. 두 조로 나눠 미션이 진행됐습니다.
둥글게 손을 잡고 훌라후프를 이동시키는 미션을 시작으로 파이프를 바닥에 떨어뜨리지 않고 옆으로 이동하는 미션까지 하나씩 하나씩 힘을 합쳐 미션들을 해결할 때마다 협동심도 커져갑니다.
우리 D조의 기록 3분 55초 68!
오랜만에 이런 레크레이션 활동한 것 같아서 정말 재밌었고 팀원들이랑 좀 더 가까워질 수 있었던 것 같아서 좋습니다.
저녁 식사와 함께 주어진 자기소개 시간.
경영학과 10학번 23살 김생민입니다.
특히 이날 오리엔테이션에는 국세청 직원들도 함께 국세청 SNS 기자단의 활동을 응원했습니다. 나이도 지역도 출신 학교도 다른 다양한 사람들이 국세청 SNS 기자단이라는 이름으로 모인 자리. 어색한 첫 만남도 그렇게 조금씩 편안해집니다. 다음 날, 이른 아침부터 교육이 시작됐습니다. 국세청 SNS 기자단으로 활동하기 위해 꼭 필요한 교육, 바로 블로그 운영 방법에 대해 배우는 시간인데요. 앞으로 블로그 등 SNS에 국세청의 주요 정책에 대해 홍보를 하려면 지금부터 잘 배워둬야겠죠? 국세청 SNS 기자단은 혼자서도 활동하게 되지만 팀별로도 활동하게 되는데요. 그만큼 팀워크도 중요합니다.
아이디어를 짜는 게 좋을 것 같으니까 기세 등등 약간 이런 거. 새내기?
팀명을 정하는 건 그 첫 번째 과제죠.
나중에 세금을 낼 예비 새내기이자 또 우리가 이 활동하면서 새내기처럼 좀 풋풋하고 참신한 아이디어를 통해서 기자단 활동을 했으면 좋겠다는 의미에서 새내기로 정했습니다.
생각보다 빨리 모아진 아이디어에 좋아하는 팀이 있는가 하면 생각만큼 좋은 아이디어가 없어 골머리를 앓는 팀도 있는데요. 하지만 서로의 생각을 나누고 아이디어를 모아가는 일이 즐겁습니다.
각자 역할을
즐거웠고요. 이렇게 캠프할 때 교육만 받는 줄 알았는데 레크레이션 활동도 되게 많이 하고 같이 팀워크 이렇게 기르는 운동도 많이 해서 되게 기억에 많이 남을 것 같아요.
멈추지 않는 열정과 톡톡 튀는 아이디어로 앞으로 6개월간 국세행정의 주요 정책을 홍보하게 될 국세청 SNS 기자단.
SNS를 통해서 국세청과 국민들이 좀 더 소통을 할 수 있고 국세청이 하는 일에 대해 더 잘 알릴 수 있는 그런 SNS 기자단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국세청은 SNS를 통해서 국민들과 더욱더 소통할 수 있도록 가까이 가도록 그렇게 계속 노력하겠습니다.
국민들과 더 가까이 소통하고 국세청과 국민들을 잇는 멋진 홍보 리더, 국세청 SNS 기자단의 앞으로의 활약을 응원합니다.
SNS 기자단 화이팅!